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삼 일 오늘은 수능일. 오늘만큼은 결과보다 스스로에게 미소 지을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. 대치동 골목을 걷다 보면 항상 같은 고민을 듣습니다. 작아도 새로움 있는 집, 조용한 스무 평 대신 좀 넓어서 여유가 있는 집, 삼십 평대의 공간. 푸르지오 백구 동 칠 층 햇살이 고요하게 머무는 집. 방은 두 개인데 생각보다 넉넉합니다. 백이 동 이십사 평 방이 하나 더 생기면 삶이 달라집니다. 아이 방이 되거나 나를 위한 드레스룸이 되거나. 대연초 휘문중 대명중 휘문고 걸어서 닿는 거리에 미래가 있습니다. 신축은 감성을 주고 구축은 여유를 줍니다. 집은 바꿀 수 있어도 학구는 바꿀 수 없으니까요. 전세는 금액이 아니라 삶이 이사가는 일입니다. 확인된 물건만 소개합니다. 강남아빠부동산. 내 삶 번지 대치의 아침, 도심 속인데 참 조용하죠. 조커 희구년의 그 벽돌 사이 햇살 한 줌이 내려앉아요. 리모델링을 기다리는 집, 시간이 천천히 숨쉬는 곳. 열 시 전에만 주차하면 그 하루는 무척 평온해요. 칠억 오천 전세 하나, 지금 이 순간만 열려있죠. 태연초 휘문중 걸어서 등드롭길 참 예쁜 동선이에요. 이 작은 집에서 아이는 오늘도 꿈을 꿔요.
춘시십 평 크진 않지만 손 닿는 곳마다 이야기가 나요. 학원가도 가깝고 분식집 골목엔 친구들 웃음이 있어요. 다시 없을 수도 있는 이 타이밍, 숫자가 아닌 마음으로 남는 집. 오늘 이사 오는 누군가는 이곳을 평생 기억하겠죠. 두세세르 그 골목 끝 가는 길은 오늘도 열립니다. 랄랄라라라라라라라 랄랄라라라라라라. 하난동 고층에서 아침 햇살이 먼저 들어오면 창을 여는 순간 알게 돼, 이 하루가 달라질 거란 걸. 타워형 B타입 선이 만드는 여유로운 공간, 걸음을 옮길 때마다 기분이 가벼워져. 뻥 뚫린 view 위에 내 하루가 펼쳐져. 빛이 머무는 자리 대치 에델루이. 월세가 아니라 새로운 나를 사는 거야. 선택의 기준이 되는 집 에델루이. 보증금은 너의 방식대로 오억이든 팔억이든 선택이라는 건 생각보다 큰 자유야. 뻥 뚫린 view 아래 내 시간이 흘러가. 여긴 집이 아니라 기준이 되는 곳. 그땐 오래된 빌라였죠. 재건축 얘기만 오르내리던 동네.
푸르지오 서밋이 들어선다는 말에 마음 한쪽이 자꾸 기웃댔죠. 입주장 날 분주한 로비, 그때 나도 계약하려 했었어요. 시간이 지나 벌써 이십일 년, 그 집은 이제 누군가의 일상이 되었네요. 신축이 아니어도 돼요. 지금은 그냥 좋은 집이니까요. 거주 만족도 높은 삼십사 평방 세세션 풍부한 그 월세집. 오늘은 시월 이십일일 이런 물건 오래 머물진 않죠. 조합원 옵션 그대로 드레스룸 식기세척기 하이브리드 다 빠른 입주도 가능하대요. 시간 지나면 문이 닫히겠죠. 그땐 바라봤던 집, 지금은 선택할 수 있는 순간. 놓치면 아플 것 같은 그런 감정 아직 남아있네요. 서미에 서서의 시간은 기회가 아니라 기억이 되니까요. Warm and emotional 그리고 그리슬라. Warm and emotional 그리고 그리슬라. 처음 봤을 때였어. 여기 아파트가 아니라 마치 놀러 온 것 같았어. 리조트 같은 공기 속에 분수 소리 사이로 햇살이 춤을 추던 날. 시간이 지나도 그 첫 느낌이 아직도 사라지지 않아. 여긴 대치동에 사 년이 흘러도 늘 새로워. 조경 사이로 바람이 불면 하루가 천천히 풀려. 머무르고 싶은 곳 대치르엘. 지하에 내 자리처럼 개인 창고가 있다는 게 이상하게 편안했어. 살아가는 짐이 아니라 추억을 쌓는 장소처럼 느껴졌지. 여긴 대치르엘. 거주 만족이 높다는 이유를 살아보면 알 수 있어. 리조트 같은 하루, 기억이 쌓여가는 곳. 자체로 신축 트럭 트트와 병 입주도 천천히 맞추면 돼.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삼 일 이 순간을 내가 기록해. 대치동에서 집을 찾는다면 강남 아빠에게 맡겨. 그게 맞아. 여긴 대치르엘.
늦은 밤 불 켜진 사무실, 계좌번호 부탁드립니다. 메시지는 잠시 멈춰 있지만 오늘도 한 걸음 더 가까워지는 중. 기다림은 멈춤이 아니라 다음 문을 여는 과정. 숨 고르고 흐름을 지켜본다. 나는 웃으며 들어가는 집을 만든다. 종이 위에 숫자보다 그 집에서 살아갈 내일을 본다. 오늘이 조용한 날이어도 기회는 늘 다음 문 너머에 있다. 초등학교 다섯 해가 지나갈 쯤 비슷한 질문이 들려온다. 지금 옮기면 더 열릴까요? 나는 평소보다 내일을 먼저 본다. 계좌가 아직 오지 않아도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. 이 기다림의 끝엔 누군가의 새로운 시작이 있다. 나는 웃으며 들어가는 집을 만든다. 열쇠를 건네는 그 순간까지 oh, 기다림은 실패가 아니라 미래로 이어지는 길, 이어지는 길.
아침 일찍 일어나 등기부등본 확인해. 건축물 대장 토지대장 빠진 게 없나 체크. 임장 다녀온 그 집 사진 몇 번을 다시 봐. 내일 계약이라 떨리네. 오늘 밤 잠이 올까.
권리 관계는 깨끗한지, 근저당은 없는지, 집주인 연락은 잘 되는지 전화기를 또 들여다봐.
이 계약 성사되면 나는 야 엠브이피. 서류 한 장 한 장이 내 인생 역전키.
떨리는 이 마음을 누가 알아줄까? 공인중개사의 꿈 오늘 밤 이루어질까?
실거래가 신고 방법 머릿속에 정리하고 중개보수는 얼마인지 계산기를 두드려봐.
혹시 모를 변수 대비 판례까지 찾아보고 컨디션 관리한답시고 비타민을 털어넣어.
매도인 기분 괜찮을까? 매수인은 맘 바뀌지 않을까?
이불 속에서 뒤척이며 시나리오 백 번 그려봐. 이 계약 성사되면 나는야 엠브이피. 서류 한 장 한 장이 내 인생 역전키.
떨리는 이 마음을 누가 알아줄까?
공인중개사의 꿈
오늘 밤 이루어질까?
내일 아침 하이 시정가 양복 입고 서류 챙겨.
계약서 작성하겠습니다.
그 한마디가 나올 때까지.
이 계약 성사되면 나는야 엠브이피. 서류 한 장 한 장이 내 인생 역전키.
떨리는 이 마음을 이제는 알겠지.
공인중개사의 꿈 내일 아침 이루어진다. 파이팅! 내일은 계약의 날.
공인중개사 신대표 출근합니다.
이 집이다! 우! 사진으로 완벽했어. 이 가격에 이 구조라니. 손님 잠깐만 기다려요. 신 대표가 먼저 갑니다. Let's go! 어? 잠깐만.
지도엔 오 분인데 이 언덕은 뭐죠? 땀이 비오듯 쏟아지네.
아, 신 대표 인생. 아이고!
자, 지금부터 진짜다.
창문타 수도 턴카 베란다 view 쫙.
채광 오케이, 수압 오케이, 어? 이 집이다 이 집이야. 저 언덕길이 용서된다.
오케이.
손님 얼굴이 떠올라.
딱이야.
신 대표가 찾아냈어.
콜.
이 집이다 이 집이야. 땀 흘린 보람이 있네.
Yes.
월세든 전세든 매매든 신 대표가 찾아냈어.
이 집이다 이 집이다 이 집이다 이 집이다 오케이. 이 집이다 이 집이다 이 집이다 이 집이다 오케이. 이 집 제가 계약합니다. 신 대표 또 해냈다.
퇴근하고 찾아온 새 아파트 로비, 대리석이 반짝이는 밤, 엘리베이터 창문에 비친 내 얼굴이 오늘은 조금 괜찮아 보였어. 거실은 햇살이 채우고 발코니엔 바람이 가볍게 스쳤지. 여기서라면 내 삶이 달라질 것 같았어. 처음 본 중개사는 가볍게 웃었어. 등기 그냥 나와요. 걱정할 거 없어요. 말은 빠르고 설명은 없었어. 하지만 문서를 마주한 순간 이상했다. 사람 이름이 아니라 신탁회사라는 글자가 적혀 있었다. 그때 들은 한마디가 숨을 막았다. 신축은 전세자금 대출이 안 될 수도 있어요. 내가 기대한 새 삶은 점점 멀어지는 느낌이었다. 관리사무소는 시공사를 불렀고 은행은 서류를 더 내라 했어. 서류는 복잡해지고 내 마음은 더 불안해졌어. 그때 문이 열리고 조용한 목소리가 들렸어.
잠시만요, 서류부터 같이 보죠. 서류를 천천히 넘기며 그는 단 한 줄을 말했어. 집은 눈으로 보는 게 아니고 서류로 보는 겁니다. 폐쇄 등기부, 사용 승인서, 분양계약서, 입주 관련 특약까지 꼼꼼하게 챙겨야 하는지 그날 알았어. 강남 아빠 부동산이라면 믿을만해. 웃으면서 입주할 수 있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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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집을 구할 때 누구나 묻죠. 이건 꼭 내야 하는 건가요? 당연한 말은 하지 않을게요. 오늘은 진짜 근거만 말할게요. 중개사가 해야 할 걸 하지 않았을 때, 대출이 막히고 계약이 무너졌을 때, 그땐 일 원도 안 내셔도 돼요. 법이 그렇게 말해요. 당신의 권리예요. 이건 할인도 아니에요. 상황이 맞지 않으면 안 내도 되는 순간이 있어요. 두 번째는 법을 넘었을 때 영 점 육 퍼센트를 넘어가면 안 돼요. 특별수고비, 컨설팅비, 이름이 뭐여도 한도를 넘기면 그 초과분은 무효예요. 대법원이 말해요. 혹시 자격 없는 사람이 권리관계 말하고 조건을 조율하고 계약서를 건드렸다면 그건 전부 무효가 될 수도 있어요. 그런 계약에 보수 줄 필요 없어요. 하지만 기억해 주세요. 수수료는 집 보여준 값이 아니에요. 위험을 막고 조건을 지키고 당신 재산을 보호하는 경험과 판단의 값이에요. 좋은 중개사는 그 이상의 가치를 만들고 보수는 그 결과에 대한 보답이에요. 오늘 이 말들이 당신을 지켜줬으면 해요. 당신이 선택한 집에서 웃으면서 입주하시길. 강남 아빠 부동산은 언제나 같이 걸어갈게요.